안녕하십니까. 오르가니스트 김춘혜입니다. 교회음악, 클래식 음악의 뿌리 78번째 강의입니다. 이 시간은 미국의 19세기의 예술적인 교회음악의 전체적인 모습과 대표적인 그 음악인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에 그 찬송가에 아주 그 대표적인 찬송가가 한 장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잠시 언급을 했던 찬송가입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이 찬송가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또 의미 있는 찬송가 같아서 이 찬송가를 소개하겠는데요. 이 찬송가의 작시자는 바로 글래든 목사님이십니다. 글래든 목사님은 19세기 후반에 대표적인 그 회중교회 목사님이시면서 당시에 그 독특한 하나의 그 목회 철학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사회복음주의적인 그 운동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당시에 그 19세기 후반이라 그러면 교회의 다양한 그 모습들이 있죠. 여러분이 이미 아시는 그 복음주의적인 그 운동과 함께 많은 복음주의적인 교단이 발달하면서 또 복음성가도 여러분이 아실 텐데요. 또한 그 영국에서 건너온 그 옥스퍼드 운동의 영향으로 또 전래적인 교회에서는 그 예배의 경건성, 또 예배의 그 예전의 모습에 대한 그 복원, 또 발전을 또 헌신하셨던 또 분들이 계시는 또 반면에 바로 이렇게 교회가 이 땅에서, 이 사회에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주력을 하면서 강조하셨던 또 그 교회의 그 목회 철학의 노선이 있는데요. 바로 글래든 목사님이 이 부분에서 선구적인 역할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은 회중교회 목사님으로서 그 특별히 이분의 그 설교를 통해서 큰 영향력을 주셨다고 합니다. 전국의 많은 그 목회자들에게 영향을 주셨다고 하는데요. 이분의 설교가 그 독특했는데 그 기록에 보니까 주일에 주일 아침 설교, 주일 저녁 설교를 45분씩 각각 했다고 합니다. 이 45분 설교 안에서 주일 아침 예배에서는 특히 기독교인의 삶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적인 그 삶에 대한 해석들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녁 예배에서는 우리 기독교인이 이 사회에서 실제로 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또 특히 사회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며, 또 힘든 사람, 약한 사람, 낮은 자들을 어떻게, 혹은 이 사회의 잘못된 부정 혹은 부패, 이런 물질적인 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사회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것이 구체적인 항목으로 또 설명하셨던 그런 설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그 목회 철학을 보니까 사람들에 대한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종차별을 특별히 반대하셨고요. 물론 그 남북전쟁 후에 이미 그 공식적으로는 노예 제도가 폐지되긴 했지만 여전히 인종차별에 대한 것들이 아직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인종차별에 대해서 엄격히 금하셨고, 또 특히 약한 자들, 노동자들을 보호하고 살펴야 된다는 면에서 크게 강조하셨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분의 설교를 통해서 늘 드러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찬송가도 우리 교인들이, 성도님들이 이 사회에서 얼마나 낮은 자세로 그분들을, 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이 사회에 우리가 빛이 되어야 할까를 역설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미국에 보면은 그 여러 가지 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치적으로도 문제가 많았다고 하고요. 부패도 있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고, 또 이제 물질이 이렇게 쉽게 말하면 돈이죠. 물질이 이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되면서 돈을 따라가는 그러한 모든 사회적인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어떻게 자기 삶에 실천하고 또 사회에서 어떻게 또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하는 이것이 이분의 목표였다고 합니다. 가사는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시를 썼다고 합니다. 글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책도 Christian's Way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책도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이 가사가 바로 우리의 지금 찬송가의 선율을 만났죠. 이 선율은 먼저 작곡된 선율입니다. 글래드 목사님의 시는 1879년에 쓰였고, 이 선율은 1874년에 영국에서 출판된 악보집에 있습니다. 영국의 성공회 목사님 스미스 목사님이신데요. 이분이 곡을 이렇게 작곡했는데요. 유일하게 이렇게 출판된 곡으로는 이게 유일하다고 합니다. 출판됐을 때 1874년에 당시에 영국의 유명한 그 작곡가이시고 교회 음악인이신 설리반이 악보집을 만들었는데 거기 실렸다고 합니다.
Church Hymns with Tunes, 그래서 선율을 가지고 있는 교회 찬송가, 좀 독특한 그 설명이긴 한데요. 일단 다른 분의 어떤 분의 선율을 가지고 이분이 음악 작품으로 화성도 넣고 해서 만든 악보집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선율이 쓰였는데요. 이 선율이 당시에 나왔을 때는 우리 찬송가 60장 내 영혼의 햇빛 예수여 하는 케이블 이분의 시였습니다. 그러니까 글래든 목사님 시는 이후에 쓰인 거니까요. 그래서 이 선율이 미국에 건너와서 글래든 목사님의 시가 아주 뛰어나니까 여러분이 선율을 썼는데요. 글래든 목사님은 이 스미스 목사님의 이 선율을 가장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 시는 그 스미스 목사님의 이 곡조 따라라다다단 딴딴 이거죠. 이 곡조로 해서 찬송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늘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래도 목사님 이 시를 쓰실 때도 전체적인 공중 예배의 찬송가라기보다는 개인의 경건의 시간에 그 묵상의 시간에 이렇게 이 시를 묵상할 수 있도록 쓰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공중예배 찬송가로 당연히 들어와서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이 시의 내용을 보니까 너무나 그 헌신적인 모습이 꽉 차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첫 절에 보면 주님과 함께 걸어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세상이 아주 힘듭니다. 여러 핍박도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잘 감당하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 워크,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2절에 보면은 이 어려움이 많을 때 특히 낮은 사람들과 겸손한 그 길을, 낮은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사랑의 말을 할 수 있게 인자한 말을 가지게 돼 있는데요. 그게 보면은 사랑의 말로 그들을 이렇게 감화시키고 도와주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면 다음 절에 가면 인내를 주시옵소서. 힘든 일을, 핍박도 있고 고난도 있고 또 그 낮은 자와 그 힘든 사람들을 돌보고 거기서 우리가 일을 할 때는 당연히 어려움들이 많겠죠. 그래서 이거 할 때에 인내를 주셔서 잘 감당하게 그 짐을 잘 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런 그 우리의 결단에, 우리 헌신의 그런 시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마지막 절에는 주님, 주님과 함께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1절에 보면 Let me walk with thee. 걸어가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맨 끝을 보면 주님과 함께 live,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그 바로 그 안에 중요한 단어가 희망 안에 소망을 주시니 감사하고 또 평화가 있습니다. Peace가 있는데 이 평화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안하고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셔서 주님과 함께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전체 찬송가 가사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O Master 이겁니다. 오 주인이시여. 예수님을 마스터라고 불렀습니다. 끝절에도 O Master 또 나옵니다. 1절에 O Master, let me walk with you. 주님과 함께 오 주님이시여, 주인이시여, 주님과 함께 걷게 주십시오. 마지막 절에 오 주인이시여, 주님과 함께 살게 해주십시오 했는데요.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그 명칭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수님, 혹은 구세주, Almighty, 전능자, 다양한 그 명칭이 있는데요. 이 마스터라고 이렇게 주님을 명칭한 가사가 별로 많지 않거든요. 이 글래든 목사님의 좀 의미 있는 용어가 아닐까, 그런 예수님에 대한 명칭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돈의 노예가 되든지 돈을 마스터라고 주인이라고 삼든지 권력을 주인이라고 삼든지 명예를 마스터라고 삼든지 이 세상에 여러 가지를 주인으로 모시는 이 세상에서 그것은 다 쓸데없는 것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 마스터다. 이런 그 용어가 그 당시에 노예 제도에서는 slave, 노예가 있고 그 주인 마스터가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그 마스터라는 용어가 그분들에게 정말 많이 다가왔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의 주인, 우리의 주인, 마스터이신 하나님 예수님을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주님의 명령하신 것을 어떻게 주님의 나라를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각오하면서 헌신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다시 한번 들으시겠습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미국의 교회음악의 발전은 미국의 클래식 음악의 발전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 음악인들이 미국의 클래식 음악의 발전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와 비슷한 그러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유럽은 이미 교회 음악이 있었고 클래식 음악이 교회 음악에서 나온 것이죠. 19세기 후반에 미국의 그 클래식 음악이나 교회 음악의 상황은 유럽에 거의 의존적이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유럽에서 훈련받은 그 음악인들이 그 미국으로 건너와서 이사와서 교회에 활동을 하시면서 또 미국인들을 교육을 하셨기 때문에 여전히 그 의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서서히 미국인들이 독자적으로 미국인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었죠. 로엘 메이슨의 그 보스턴 그 음악 학교 설립 이후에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또 미국인들이 바로 유럽으로 유학을 가서 전문적인 음악 훈련을 받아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미국의 클래식 음악의 발전에 큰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배워와서 미국의 그 유럽 스타일만 접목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독자적인 미국 스타일의 고유한 그 고전적인 그 음악을 이상을 목표로 작곡을 하려고 그렇게 많이 노력했다고 합니다. 이 분들 중에서 대표적인 분들이 바로 뉴 잉글랜드 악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18세기 후반에 그 빌링스 이런 분들을 통해서 그런 모습들이 잠시 있었죠. 그러면서도 또 바로 이 19세기 후반에 들어와서 이 보스턴 식스라고 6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분들에 의해서 뉴 잉글랜드 악파 두 번째 이분들이 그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발전에 큰 역할을 했고 19세기 후반뿐만 아니라 20세기로 이어가면서 대표적인 작곡가들이 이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분을 소개하고 또 다른 한 분을 함께 비교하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이 시기에 그 뉴 잉글랜드 악파뿐만 아니라 협회나 학회나 학교들이 왕성하게 이렇게 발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음악 쪽에서는 이미 여러분이 아시는 핸델 하이든 협회가 생겼고, 그러면서 1896년에 보면 바로 미국 오르가니스트 협회가 생깁니다. 당시는 오르가니스트가 그 지휘까지 대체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AGO라 그러면, 오르간 협회라 그러면 교회 음악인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목회자님도 많이 그 회원이셨고 교회 음악인들이 회원으로서 큰 활동을 하게 되는 하나의 협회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학교도 이미 말씀드린 보스턴 그 음악 학교가 전문 학교가 생겼고, 또 뉴 잉글랜드 Conservatory가 지금까지 유명한 또 그 학교가 또 1860년 후반에 생기고, 그리고 1870 후반에 또 하버드 대학교에서 음악학과가 공식적으로 생깁니다. 73년, 75년이라는 그런 기록도 있는데요. 이것에 기여한 분이 바로 페인이라는 분인데, 이 대학교의 음악 학교가 university 안에 생긴 것은 미국에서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한 의미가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학교들이 또 하버드대의 그 영향력이 있으니까 또 다른 대학들이 음악학과를 설립하게 되는 그러한 계기도 마련해 준 것이고요. 그러면서 1896년에 아까 오르가니스트 협회가 생긴 그 해에 루트킨, 우리 찬송가의 주 너를 지키시오 하는 이 찬송가 작곡가신데요. 이분이 Northwestern University 그 대학교에서 교회 음악과를 설립하게 됩니다. 이러한 발전들을 통해서 19세기 후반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학교적으로 제도적으로 또 많은 협회들을 통해서 교회 음악이 많이 발전하게 되는 그런 그 격려함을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때 교회 음악의 모습은 사실은 여전히 안 좋았겠죠. 그래서 기록들을 보니까 유럽의 의존적일 뿐만 아니라 일단은 교회 음악을 학문적으로 가리키고 배우겠다 하는 그런 노력들이 적었다 합니다. 관심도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절실했다는 그런 글들이 많았고, 물론 그래서 루트킨 이분에 의해서 교회 음악 학과가 이렇게 생기기는 했지만, 이런 열악한 가운데이지만 또 교회 나름대로 또 예를 들면 그 복음적인 교단에서는 복음성가가 크게 발달하고, 또 전례적인 교회에서는 옥스퍼드 운동을 통해서 또 찬송가뿐만 아니라 성가대가 본격적으로 발달하는 계기도 됩니다. 19세기 후반에 가면 좋은 그 성가대 레퍼토리가 개발이 되고, 또 유럽에서 공부하시 온 분들이 또 생기고 하니까 예술적인 연주회용 교회 음악까지도 이런 그 큰 하나의 발돋움을 하게 되는 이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에서 페인이라는 분을 소개할 텐데요. 이분은 바로 뉴잉글랜드 악파의 그 지도적인 역할을 했던 분입니다. 가장 연장자이기도 했으니까요. 이분과 바로 그 덕이라는 분인데요. 더들리 벅이라는 분과 또 존 페인이라는 두 분을 굉장히 그 공통점도 많고 다른 점도 있어서 소개를 하겠는데요. 페인 이분과 그 벅 이분은 같은 해 태어났습니다. 1839년에 태어났고 또 공통점은 이 두 분 다 오르가니스트로 시작했습니다. 오르가니스트로 시작했고 또 유학도 같이 또 독일로 갔습니다. 같이 간 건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시대에 1860년, 58년 이후 60년 초반까지 이렇게 겹쳐져가 있는데요. 페인 경우는 베를린에서 공부를 하셨고 더들리 벅 경우에는 라이프치히 그 바하 동네에서 음악을 공부하시고 또 드레스덴 또 파리에서 이렇게 공부하신 분인데 다 시작은 오르가니스트로 이렇게 많이 활약을 하셨습니다. 페인 경우는 일찍부터 18세부터 오르간 데뷔해서 오르가니스트로서 많이 하시고 또 유학을 가셔서 공부는 그 베를린에서 음악 이론 쪽, 작곡 쪽으로, 관현악법 쪽으로 공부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오르가니스트 리사이틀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르가니스트로 또 더 많이 <laughs> 알려져 있었다. 이런 기록이 있을 정도로. 그렇지만 이분이 돌아와서는 대학교에서 활동하셨습니다. 더들리 벅 경우는 오르가니스트로서 열심히 또 하셨지만 또 이분은 또 거기 가서 라이프치히, 드레스덴, 파리에서는 오르간을 더 많이 공부하셨고요. 돌아와서는 교회 오르가니스트로서 거의 평생을 헌신하셨던 분이셨습니다. 페인 경우에 대학교에서 40여 년간 헌신하시면서 교회 음악과 클래식 음악에 그 지대한 영향을 준 것과 또 비교되게 이분은 교회에서 지휘자로서 오르가니스트로 거의 40년 평생을 활동하시면서 미국에서 the best, 가장 뛰어난 오르가니스트라는 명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페인 경우에는 하버드 대학의 그 업적입니다. 이분이 귀국하셔서 하버드 대학 가셔서 하버드 대학교의 그 오르가니스트가 그 대학 교회의 오르가니스트와 지휘자를 하셨다고 합니다. 첫 번째 그 직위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한 10여 년 동안 무료로 음악 클래스를 가졌다고 합니다. 무료로 이렇게 강의를 하셨는데요. 음악 감상, 이해, 이론 같은 것들을 이렇게 10여 년 동안 그 하버드 대학에서 무료로 강의를 쭉 하시면서 결국은 음악학과를 설립하셨습니다. 1813년 혹은 75년이라고 하는데요. 거의 10여 년 후에 이분의 노력에 결실이 맺힌 것이죠. 그래서 대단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미국에서는 첫 번째 음악학과 교수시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하버드대의 영향이 대단하니까 다른 여러 대학에서 좋은 모델이 되었죠. 그래서 음악학과를 설립하게 되고 또 이분들이 다 교회 음악인으로 또 출발하셨으니까 교회 음악의 그 모습도 훨씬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분의 그 페인의 역할은 그 음악에 학문적인 깊이를 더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음악의 스타일들이 클래시컬하고 아주 진지한 느낌을 줍니다. 하버드에서 강의할 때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그 학과 설립할 때 설득력이 적었나 봅니다. 굉장히 학문적인 그거를 많이 얘기하셨기 때문에 어떤 글에 보면은 강의가 딱딱했다 이런 그 평도 있긴 있었는데요. 그 상황적으로 이해하다 할 만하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작품은 오케스트라 곡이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오케스트라 곡으로 굉장히 뛰어났는데요. 심포니도 두 곡이나 있고 다양한 오케스트라 관현악곡들이 있습니다. 합창곡도 많기는 합니다. 하지만 관현악곡이 훨씬 더 뛰어난데요. 교회곡으로는 그 미사곡이 뛰어납니다. 이분이 28세 때에 이 미사곡을 그 베를린의 징 아카데미에서 직접 지휘하시며 초연을 했거든요. 베를린 징 아카데미는 그 멘델스존이 마태 수난곡, 바흐의 마태 수난곡을 지휘한 그 대단한 그 단체인데요. 이분의 그 페인의 미사를 한 80여 분짜리의 그 긴 곡인데요. 굉장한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그 오라토리오 그 베드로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짤막짤막한 교회 성가대 곡도 상당히 많고 오르간곡도 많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이것도 있고요. 미국 국가의 선율에 한 그 곡도 있고 시온성과 같은 교회 내주는 강한 성이 좋은 오르간곡도 있는데요. 이분 곡의 스타일은 굉장히 이렇게 엄격한 진중한 느낌이 듭니다. 학문적인 그런 이분의 취향일 수도 있겠다 싶기는 한데요. 약간 클래시컬하고 고전적이라서 멘델스존 같은 그러면서 굉장히 장엄한 그런 깊이가 있는 그런 스타일의 곡들이었습니다. 교회곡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요. 이에 비해서 더들리 벅 같은 경우는 오르가니스트로 시작했고 독일에서 공부했고 라이프치히 공부했고 하셨지만 돌아와서 평생 오르가니스트를 쓰면서 이분도 클래식 곡 중에서는 오케스트라 곡도 많이 썼습니다. 그렇지만 합창곡을 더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합창곡에 더 뛰어나다 이렇게 말하고 페인곡은 오케스트라 곡에 더 뛰어나다 이렇게 평을 하는데요. 합창곡도 굉장히 많아서 제가 많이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최근에 연주된 것은 많이 없고 아주 예전 연주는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의 그 짧은 성가대 곡이 오히려 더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그 짧은 칸타타나 anthem들이, 합창곡들이 상당히 많이 연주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오르간곡도 이분 전문 오르가니스트니까 평생 오르가니스트, 가장 뛰어난 오르가니스트로 활동했다고 이런 글이 있을 정도로 오르간곡도 많은데요. 그 페인과 같이 그 미국 국가의 그 선율에 의한 따라라라라라 이 곡이잖아요. 이 선율에 의한 곡도 똑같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또 오르간곡도 있는데 이분의 곡은 합창곡도 그렇고 약간은 좀 로맨틱으로 봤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페인의 엄중하고 진지한 그런 클래시컬한 면모가 있는 로맨틱보다는 좀 더 감성적이고 약간은 가벼운 듯하고 화려하고 가끔은 테크니컬하고, 그렇지만 그 합창곡은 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합창곡에 보면은 상당히 전통적인 그 boys choir, 그 소년 성가대가 소프라노를 맡고 어른들이 베이스를 맡은 그런 합창의 모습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합창곡이 더 뛰어나다는 의미가 아, 그런 건가 이런 생각 좀 들었는데요. 그러면서 이 더들리 벅은 그 quartet choir 전통도 갖고 있었습니다. 미국 그 19세기 전반에 그 또 그 대단한 그 4명의 사중창 목소리 큰 사람들이 성가들의 지도적인 역할을 해서 성가들의 발전을 이끌었던 그 quartet choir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유럽의 전통적인 boys choir를 같이 합창했을 뿐만 아니라 또 quartet choir도, 그래서 유럽 전통과 미국 고유한 전통을 다 이렇게 같이 해서 좋은 합창곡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 더들리 벅의 합창곡이 더 뛰어나다 이런 평을 또 받는다고 합니다. 페인 경우는 오케스트라 곡을 더 이렇게 많이 알아주는 편이기도 하고요. 이 두 분을 페인과 더들리 벅을 비교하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같은 교회 음악을 통해서 그 클래식 음악을 접근했고, 같은 그 독일에서 유학을 했고 미국에서 돌아왔지만, 그러면서 19세기 후반에 지도적인 역할을, 이 이후에 이 두 분에 의해서 제자들이, 굉장한 제자들이 나오거든요. 했지만 또 이분이 미국에서는 역할들이 너무나 다르게 두 부분에서 각자 이렇게 최선을 다했던 걸 볼 때 한쪽만 두 분이 다 같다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떨어져 다른 영역에서 했기 때문에 클래식 음악과 교회 음악의 발달에 더 다양한 면에서 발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그 감사하는 마음도 들었습니다.
학문적이고 깊이 있고 그런 클래시컬한 그 전통적인 모습의 19세기 후반의 클래식 음악과 교회 음악뿐만 아니라 조금 더 진보적으로 또 그러면서 일반 성도에게 더 가깝게 갈 수 있도록 약간 대중성도 있을 정도로 감성적이고 로맨틱한, 그러면서 좀 즐길 수 있을 화려한 이런 면모도 보여준 이 더들리 벅의 그 음악과 함께 교회 음악은, 미국의 음악은 정말로 다양하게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그 교회 음악의 모습, 발전적인 또 특히 연주회용적인 모습까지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